안녕하세요. 첼시입니다. 오늘은 어, 얌크림 한번 촬영해 보려고 지금 막 세수하고 나왔거든요. 어, 지금 처음 개봉하는 거예요. 이게 어, 이런 질감이에요. 보이시나요? 살짝 지금 보기에는 그 달팽이 크림 같은 느낌도 있네요. 네, 얌크림. 그리고 발라보면 따라 아 이렇게 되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이렇게 막 쭉쭉 늘어나는 이렇게 딱 이런 달팽이 크림 같은 건데 달팽이 크림보다는 가볍네요. 발라보니까. 음, 다 지금 토너 안 하고 발랐는데 어 어떡해. 저 이 유수분 밸런스가 아주 지금 저에게 적정하고 따가운 거 하나도 없고 제 예민한 피부거든요. 근데 어, 너무 좋아요. 바로 이 스며드는 이 느낌. 어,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왜냐하면 이게 미백이랑 주름 개선에 좋다고 했는데 전 미백이나 주름 개선에 관심이 없고 수분에 관심이 있는데 이 바로 발랐을 때 달라붙는 이 느낌 너무 좋은데요? 어, 달팽이 크림처럼 헤비하거나 뭐 유분이 너무 많다거나 그러지 않고 정말 딱 적당하게 어, 완전 괜찮아요. 음.